여러분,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계란 노른자는 콜레스테롤 덩어리니까 피해야 한다. 우리 세대의 건강 상식이었습니다. 아침 식탁에서 계란 후라이 노른자를 젓가락으로 슬쩍 빼놓던 기억, 계란찜을 먹을 때 흰자만 건져 먹던 습관, 그렇게 평생을 살아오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요, 최근 의학은 이 상식을 완전히 뒤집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많은 시니어분들이 계란 노른자를 두려워하죠. 오늘은 왜 그런 오해가 생겼는지, 그리고 시니어에게 맞는 계란 노른자 섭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전 세계에서 심장병 사망률이 급격히 늘었습니다. 당시 의학계는 원인을 콜레스테롤로 결론 내렸습니다. 그리고 음식 속 콜레스테롤, 즉 식이 콜레스테롤도 혈중 콜레스테롤을 올린다고 믿었죠. 문제는 이 주장이 과학적으로 충분히 검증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계란 노른자 한 개에는 약 이백 밀리그램의 콜레스테롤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한 개 이하만 먹으라는 권고가 수십 년간 이어졌죠. 결과적으로 계란 노른자는 심장병 주범이라는 이미지가 고착됐습니다. 하지만 지난 십 년간의 연구 결과는 달랐습니다. 이천십오 년 미국 식이 지침에서 식이 콜레스테롤 제한이 공식적으로 폐지됐습니다. 이천십구 년 미국 심장협회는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건강한 성인은 하루 일에서 두 개의 계란 섭취가 안전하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하버드대학교와 서울대병원이 공동으로 진행한 연구에서도 계란 섭취량과 심혈관 질환 위험 사이에 뚜렷한 연관이 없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히려 계란 노른자에는 루테인, 비타민 디, 고품질 단백질이 풍부해 눈, 뼈, 근육 건강에 필수적이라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단 예외가 있습니다. 당뇨 환자나 심혈관 질환 고위험군은 주 삼에서 네 개로 제한하고 정기적으로 혈액 검사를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러분, 그럼 계란 노른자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섭취 횟수입니다. 건강한 시니어라면 하루에 계란 한 개에서 두 개까지 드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당뇨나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이라면 주 삼에서 네 개 정도로 줄이고 정기적으로 혈액 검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조리법입니다. 기름은 최대한 줄이시고 삶거나 반숙으로 드시는 걸 권장합니다. 이렇게 하면 산화지질이라는 나쁜 성분이 생기는 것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도 있습니다. 채소나 통곡물과 같이 드시면 혈당이 안정되고 포만감이 오래 유지됩니다. 빵이나 가공식품보다는 신선한 채소와 곁들이세요. 섭취 시기도 중요합니다. 가능하면 아침이나 점심에 드세요. 저녁에 먹으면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노른자와 흰자 균형입니다. 흰자만 먹는 습관은 이제 버리시고 노른자와 흰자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노른자 속에 있는 영양소가 시니어 건강에 꼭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평생 믿어온 상식이 잘못된 경우 그동안의 노력이 아깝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늦게라도 올바른 방법을 찾았다는 겁니다. 이제는 피하는 대신 내 몸에 맞게 똑똑하게 먹어야 합니다. 계란 노른자는 적이 아니라 우리 몸을 지켜주는 든든한 동반자일 수 있습니다. 계란 노른자는 콜레스테롤 폭탄이 아닙니다. 시니어 건강을 지켜주는 영양 보물입니다. 상식은 변해도 내 건강은 오늘부터 지킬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다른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